Honestly, I might catch a flight tonight, just in time to pick you up and see the sunrise. Days with you are my getaway, peace of mind on a rainy day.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요즘에 또 신상 제품들이 야금야금 나와가지고 보라돌이들한테 신상 제품들도 좀 보여드리고 저의 약간의 썰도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봐요. 나 요즘에 고민 있잖아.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좀 해보면서 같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개기름이 지금 팡팡 올라와가지고 이거를 한번 좀 걷어내주고 그리고 메이크업을 가볼게요. 먼저 토너 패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앤서 마켓 때 토너 패드 구입하셨던 분들 있죠? 잘 쓰고 계신가요? 벌써부터 여러분들 댓글로 와 써보니까 너무 좋다, 진짜 신세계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래서 이 차 마켓도 요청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만큼 뭐 우리 보라돌이들이 많이 만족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메디앤서 비타 콜라겐 글로우 패드를 사용을 해줄게요. 아, 벌써 이거 얼마 안 쓴 것 같은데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요즘처럼 이제 날 슬슬 더워지기 시작하고 약간 습해지잖아요. 그럴 때는 광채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도 너무 끈끈하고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잘 못할 때 많거든요. 근데 이 비타 패드는 진짜 수분감 주면서 같이 광채는 덤으로 가기 때문에 진짜 애정하는 패드 중에 하나입니다. 패드 원단도 지문처럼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고 피부결을 토대로 사용하기가 좋기 때문에 붓패드, 닥패드 상관없이 쓰기 좋은 부드러운 원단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민감하거나 예민하신 분들도 자극 없이 사용하기가 편할 거예요. 에센스도 굉장히 촉촉하게 패드에 축 절여져 있기 때문에 패드를 딱 사용했을 때 정말 촉촉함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한 번 바르면 이렇게 광채가 싹 생기기 때문에 유분을 걷어내주기도 좋고 촉촉한 비타 에센스를 패드로 활용해가지고 더 잘 쓰게 되더라고요. 여름에 관리할 때에는 자외선에 정말 많이 영향을 받는 계절이기 때문에 저는 딱 이 시점부터 미백 관리도 진짜 꼼꼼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보라돌이들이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해주더라고요. 언니는 예전에 여드름도 심했는데 흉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관리를 했어요? 많이들 물어보셨죠. 그 이유가 이제 더워지기 시작할 때부터 미백 관리를 정말 꼼꼼하게 해줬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비타패드는 멀티비타민이랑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 광채는 물론 콜라겐 패드에서 탄력 관리까지 같이 끝내기가 너무 편해요. 아무리 좋다는 피부과 관리도 홈 케어를 안 하면 정말 소용이 없습니다. 마무리감도 여러분 피부가 열이 좀 내려가는 느낌이 나요. 굉장히 탱글탱글해 보이죠? 비타 패드를 쓰고 마지막에 뭐 포어 콜라겐 팩을 쓴다든지 비타 비타 이렇게 쓴다든지 좀 다양하게 여러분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활용해주면 훨씬 좋더라고요. 혹시 언니 저는 완전 완전 진짜 극지성이에요. 가벼우면서 유분이나 각질을 좀 케어해줄 수 있는 패드는 없나요? 왜 없어요?
우리 같이 마켓했던 제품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메디앤서 포어 콜라겐 클리어 패드입니다. 정말 여름 되면은 나 진짜 감당 안 될 정도로 유분이 폭발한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해주시면 너무 좋은 게요. 포어 패드는 원단이 완전 신기해요. 눈꽃 모양으로 된 극세사 패드인데 손으로 만졌을 때보다 피부에 올렸을 때 훨씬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유분 닦아내주는 용도로는 완전 최고. 우리 여름에는 토너 패드를 좀 시시때때로 다른 계절보다 좀 더 더블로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그럴 때도 에센스가 굉장히 충분히 묻혀져 있기 때문에 자극 없이 사용하기가 좋아서 아 진짜 보라돌이들이 꼭 써봤으면 좋겠는 제품입니다. 토너 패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가볍게 에센스 바르고 메이크업 해볼게요. 간만에 에센스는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이 제품 갈게요. 나인위시스의 하이드라 크림 앰플입니다. 이게 약간 앰플이지만 뭔가 크림의 역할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래서 여름에 좀 스킨케어 다이어트 하기에도 편한 그런 제품이에요. 요즘에 제가 사랑니가 여러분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아마 내일 치과 가가지고 좀 진료 봐보고 뽑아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근데 사랑니 처음 뽑거든요. 아, 나 발치하는 거 너무 무서운데 그래서 일단 예약은 하기로 했어요. 촉촉하게 좀 만들어주고 선크림을 갈게요. 선크림은 블리브유 콜라겐 바운싱 선크림 사용할게요. 진짜 이 선크림은 부드럽게 정말 촉촉한 수분크림 바르듯이 바르기가 좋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또 그래서 마켓까지 했는데 그래도 정말 다행히 댓글로도 리뷰를 많이 남겨주시고 그 블리브유 홈페이지에다가도 여러분들이 리뷰를 진짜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와, 근데 칭찬이 정말 많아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나만 좋은 게 아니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물론 화장품이라는 게 피부 타입이나 피부 특성에 따라서 백 명 중에 백 명이 다 잘 맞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잘 맞았으면 좋겠다 하는 제품들로만 마켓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보라돌이들이 정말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서 제가 한시름 놨잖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오늘은 약간 촉촉한 템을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저도 요거 보라돌이들한테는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데 피의 파운데이션 글래스 누드 글래스 삼 호도 보니까 엄청 어둡게 나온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십이 호 톤인데 이십이 호 톤도 바르기가 그리 어둡지 않은 것 같아요. 눌러주면서 밀착을 시킬게요. 미리 물을 좀 먹혀서 왔어요. 뭐 지속력이나 유지력이 어느 정도 갈지는 모르겠지만 촉촉이 파운데이션인데 그래도 정말 얇게 픽싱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물광이 많이 올라오는 느낌보다는 얇게 얇게 픽싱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진짜 약간 내 쌩얼인 듯 아닌 듯 가볍게 해주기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잡티가 좀 있는 분들은 컨실러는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조금 더 커버를 해줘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모공이 살짝 도드라지는 게 있으신 분들은 이 퍼프를 좀 툭툭툭 눌러주면서 잘 다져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좀 메이크업 좋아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은 너무 채도가 강하지도 않으면서 살짝 뉴트럴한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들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컬러감을 주면서 채도가 좀 있는 느낌으로 좀 발랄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 봐요. 자, 이렇게 해주고 요 클리오의 킬커버 파운웨어 컨실러 진저 컬러예요. 저는 클리오 제품들은 진저 컬러를 위주로 좀 쓰거든요. 다른 컬러들은 저한테는 너무 밝더라고요. 근데 이 진저 컬러는 보니까 좀 노란기가 살짝 있어서 붉은 잡티들 가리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역시 픽싱이 아주 빠르게 싹 되는데요. 이 첫인상이지만 이 필이 와요. 이 필이 딱 잘 맞는 듯한 이거 물건일세 하는 그 필이 오는데 여러분 이거 괜찮아요. 합격! <laughs> 살짝 세미 매트하게 픽싱이 돼서 이렇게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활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이 메이크업을 좀 먼저 가기 전에 파우더를 좀 살짝 가볼게요. 브이디엘의 엑스퍼트 블러 픽싱 파우더. 퍼프로만 광이 조금 있는 부분? 광을 덜어내고 싶다 하는 부분 위주로 살짝만 올려줄게요. 가장자리는 머리카락이 또 달라붙으면은 뭐 세상 정신이 없잖아요. 여기는 또 꼼꼼하게 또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해주고 나서 이제 팔레트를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클리오의 Shade and Oops, Sorry, 잠시만요. 허! 아, Shade and 섀도우 팔레트 Scoop of Shade라는 컬러입니다. 저는 이 컬러가 좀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를 베이스로 써볼게요. 요즘에 라이트한 컬러들이 정말 정말 작년부터 진짜 많이 쏟아졌잖아요. 근데 보라돌이들 중에서 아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데일리 스모키로 트렌드가 조금씩 오고 있거든요. 제가 이 부분은 분석 메이크업으로도 다룰 거긴 하지만 분명 가을에는 이런 세미 스모키에 관련된 아이 팔레트의 컬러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음영감이 좀 있는 섀도우들이 안 나와서 너무너무 섭섭하다 하는 보라돌이들이 있다면 조금 기다려보세요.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뒤면은 가을 신상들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아주 만족할 만한, 음 싶을 만한 팔레트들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는 약간 트렌드는 그렇습니다. 확실히 팔레트상에서 보는 것처럼 살짝 라이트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 이 핑크 컬러 있잖아요. 핑크랑 살짝 브라운, 회기 도는 브라운을 좀 섞어줄 건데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막 많이 하진 않아요. 오늘은 마음을 먹었어. 나 작정하고 핑크 건주가 한번 돼볼 거야. 공주 느낌으로다가.
<laughs> 여러분, 제가 한 1시간 정도 뒤에 이 촬영을 끝나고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를 볼 거거든요. 가오갤을 봐야 되는데 제가 가오갤 덕후예요. 그래서 이번에 쓰리가 나오는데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 쓰리를 보고 안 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대가 아주 만빵입니다. 일단 여기 안쪽에도 음영을 좀 넣어줄게요. 평소랑 조금 다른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펄 두 개를 섞어줄게요. 아이고, 펄은 조금 뭉침이 있네요, 여러분. 펄 바를 때 조금 잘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살려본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약간 살짝 뭉쳐요. 이런 아이들은 또 뭐 제품이 잘못된 건 아니고 브러쉬로 바르는 것보다 손으로 그냥 톡톡톡 눈두덩이에 발라주기 좋은 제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라인을 갈 건데요. 아이라인은 이거 궁금해서 한번 써보려고요. 노베브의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피칸 브라운, 이거 새로 나온 컬러더라고요. 하파크리스틴의 원앤온리 렌즈를 꼈는데 요거랑 요 피칸 브라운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라인으로 반대쪽도 맞춰서 조금 가줍니다. 점막은 마스카라 하고 채울 거기 때문에 뒤에 붓펜 라이너로 이렇게 꼬리를 연장을 좀 시켜줄게요. 난 아이라인 없으면 안 돼. 안 되는 사람이야. 가장 진한 컬러 있죠? 요 두 가지를 다시 섞어요. 눈 끝에 라인 있는 부분을 풀어줄게요. 풀어줍니다. 그리고 뷰러랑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 이용할게요. 뷰러로 좀 꼬리 쪽을 꼼꼼하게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존재감 있는 속눈썹을 만들어줄 때는 좀 뿌리 쪽을 바짝바짝바짝 이렇게 찝어주는 게 중요해요. 속눈썹을 붙이지 않아도요, 진짜 예쁘게 올라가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눈썹 가면서 저의 약간 이십 퍼센트의 썰을 살짝 풀고 다시 색조 신상 보여드릴게요. 어머, 무슨 일이야? 갑자기 형광등이 불이 꺼졌어요, 여러분. 조금 배경이 뭔가 어두워졌죠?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일단은 이걸로 눈썹을 그릴게요. 눈썹을 그리면서 이제 약간의 썰을 풀어볼 건데, 제가 원래 막 악플이 조금 달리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수위가 여러분 어느 정도 내가 참고 넘어가는 선이 있는가 하면은 갑자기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이 확 화가 날 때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최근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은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한 번만 더 나오면 뒤진다? 이렇게 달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댓글을 보자마자 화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갑자기 막 너무 고약하고 막 괘씸하고 막 화가 막 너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애들은 어떻게 고소를 해버릴까? 이런 생각까지 나더라고요. 뭔가 제가 참을 수 없는 그런 댓글이 달렸을 때는 웬만하면 캡처를 다 해놔요. 그러니까 계속 제 안에서 이렇게 뭔가 참고 참고 최대한 털어버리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사람의 그 발언에서 갑자기 확 터지는 거죠. 사실 그거보다 더 심한 댓글이나 악플도 많았었는데 그 순간은 왠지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꼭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이게 그냥 바보라서 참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기는 사람, 넘기는 게 쉬워가지고 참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함부로 제발 그런 것 좀 안 달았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왜 익명을 빌려서 그러는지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보라돌이들은 안 그러겠지만 언젠가는 이런 부분들도 진짜 고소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진짜 그 마음을 딱 참고 진짜 착한 사람들만 보자, 우리 보라돌이들만 보자 이런 마음으로 계속 계속 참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볼터치 한번 가볼 건데요. 볼터치 조금 궁금했던 볼터치가 있어요. 클리오의 에어 블러 휘프 블러쉬. 요거는 피치 크런치, 요거는 애프리콧 힙이라는 컬러입니다. 요게 제가 다른 컬러로 제형감을 한번 봤는데 제형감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젤리 타입이라서 비오브 퍼플을 좀 이용해서 한번 발라볼게요. 오, 어머. 이게 퍼플랑은 또 궁합이 안 좋네. 여기 보면은 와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잠깐만. 헉, 어떡해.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살짝 지우고 다시 가볼게요. 어휴, 너무 당황스럽네. 뇌가 잠깐 정지가 됐는데. 잠만요, 잠만요. 난 할 수 있어. <laughs> 브러쉬로 좀 바꿔서 변경을 좀 해볼게요. 좀 살짝 쓸어주듯이 발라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뜨거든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찾았어요, 여러분. 이거는 브러쉬로 발라야 되네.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 피치 크런치를 위에다가 살짝 깔아줄게요. 어, 마음의 평화. 마음의 평화가 싸갔어. 이렇게 보니까 훨씬 예쁘네요. 코끝도 조금 묻혀줄까 봐요. 이렇게. 음. 그리고 요거 새로 나왔더라고요. 궁금해서 한번 사용해보려고요. 하트퍼센트의 로즈 베이지 컬러인데 슬림 버전이에요. 일단은 라인을 조금 살려주고 그리고 립을 갈게요. 저한테 언니, 언니는 왜 어, 립을 먼저 바르고 립 펜슬을 바르세요? 하는 질문을 되게 많이 주셨거든요. 근데 뭐 이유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립 펜슬을 먼저 바를 때도 있고 립 펜슬을 나중에 바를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페리페라의 잉크무드 매트 스틱 상 튤립 특. 튤립 그 시즌에 나왔던 봄 신상인데 오늘 메이크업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되게 색깔 예쁘다. 색깔 괜찮죠? 그리고 어, 한 달 전에 나온 신상을 한번 볼게요. 에뛰드의 glow fixing tint Chilling Red. 요거 약간 글로우 틴트인 것 같은데 안쪽에 이렇게 싹 발라주면 음, 얼굴 형광등 켜주는 그런 발색감이다. 예쁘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나서 쉐딩 갈게요. 쉐딩은 에뛰드 그림자 쉐딩 재조명 사용을 할게요. 두 가지를 조금 섞고 가장자리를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쉐딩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메이크업 끝! 자, 이 상태에서 저는 머리만 좀 하고 의상도 약간 핑크로다가 입고 와볼게요. 여러분, 저는 헤어와 의상까지 이렇게 갖춰 입고 왔습니다. 이렇게 갖춰 입고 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죠? 약간 메이크업은 채도가 있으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조금 사랑스럽고 뭔가 깔끔한 느낌? 그거를 좀 주고 싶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며칠 뒤에 만나요. 안녕!